자, 여러분 이제 계속 상영회 얘기를 했었잖아요. 페르소나 상영회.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수요조사를 받고 싶었어. 수요조사를 받고 싶어서 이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도 좀 적을 거예요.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은 페르소나 상영회 수요조사 폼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이전부터 로얄이 계속 스포해온 페르소나 상영회거든요. 요거에 대한 내용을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자, It's show time. 안녕하세요, 이스터에그입니다. 살짝 이제 이런 거 진행하는 그룹을 하나 만들었는데 이름이 이스터에그예요. 이스터에그 괜찮지 않나? 그래서 이번에 페르소나 5 한국 발매 5주년을 기념하여, 여러분들 몰랐겠죠? 2022년 6월이 바로 페르소나 5 한국 발매 5주년이 되는 날이랍니다. 그래서 본 상영회는 페르소나 슈퍼 라이브 2017을 상영하는 오프라인 이벤트입니다. 공식 라이브에 처음으로 린씨가 등장한 라이브가 페르소나 슈퍼 라이브 2017이기 때문에 요거를 상영하는 게 당연히 맞겠다. 해당 장소에는 여러분들 이제 이리 봐도 저리 봐도 페르소나인 상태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참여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에게 점프레 제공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점프레가 뭔가요? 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대충 제가 알기로 전부 present거든요. 입장만 하면은 뭔가 주는 거예요. 봉인 굿즈로서 상품을 좀 준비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걸 이제 입장하시는 분들한테 다 기념으로 드리는 겁니다. 또 점프레랑 더불어서 경품 추천 이벤트 또한 진행할 거예요. 여러분, 자, 언제나 말했지. 경품 추천 이벤트 할 거다. 일단은 30명 잡고 있는데 30명이 찰까? <laughs> 일단 30명이에요. 자, 참여비는 발생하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 공짜예요. 예, 50 공짜로 참가할 수 있는 겁니다. 입장료가 없다니, 이 행사 입장료가 없다니 말도 안 돼. 꼭 가야겠는걸? 상영회가 잘 된다 그러면 제가 이제 또 막 그때 그때 이제 막 이번 상영회가 잘 됐어 그러면 뭔가 또 다음 행사 준비하겠죠? 그러면 이제 상품을 더 빠방하게 걸겠지? 선순환 해보자고. 우리 선순환. 우리 한국은 좀 아쉬운 게 이런 즐길 행사가 없어요. 한국은 즐길 행사가 없어서 좀 요런 거 선순환 시켜보자고. 우리 선순환 하면은 좋지 않을까?